안녕하세요, 산가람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보는 물건이 있어서 잠시 카메라를 켰는데요. 저기 한번 보세요. 저기요. 이게 어떤 물건인지 아시겠어요? 천구백칠십 년대경 또는 팔십 년대 초까지 쓰이던, 어, TV 수신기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보는데요. 마치, 어, 추억 속에, 에, 그런, 어, 물건이 소환된 듯한 그런 안테나인데요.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야, 이거 정말 오랜만에 보는 물건인데, 자, 자, 한번 보세요. 자, 알루미늄 재질로 되어 있고요. 요즘, 어, 세대의 사람들은 아마 이게 무엇에 쓰는 물건인지 아마 알지 못할 겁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초경에 티비를 보기 위해서 이 안테나를 세웠죠. 그죠? 또 티비가 아주 귀하던, 어, 그때 그 당시만 하더라도, 어, 이 안테나를 가지고, 어, 티비의 화질을 조정하는 그런 역할을 했던 안테나인데요. 어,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짱가나 마징가제트 그런 방송을 할 때 갑자기 티비 안테나가 흔들려서 티비가 안 나오면 한 사람이 이 안테나를 높이 들거나 아니면, 어, 좌우로 돌려가면서, 어, 티비가 잘 나오는지 그렇게, 예, 확인을 하던, 어, 그때 그 시절이, 예, 생각이 납니다. 갑자기 이 안테나를 보니까요. 자, 그런데 보니까 이, 이거 잠깐만요. 야, 이거 보세요. 자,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 <laughs> 여기 버섯이 있습니다. <laughs> 잠깐만요. 이건. 자, 이 보면 아래 장치가 있죠, 그죠? 나무에, 예, 안테나를 고정을 시켜서, 어, 아마 티비를, 어, 시청을 한 것 같습니다. 저기 아래에 보면 마을이 보이는데요. 그 마을에서 아주 멀리 떨어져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 안테나는 높을수록 훨씬 더 수신이 잘 되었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높은 곳까지 이 안테나를 가지고 와서 설치를 해서, 어, 봤던 것 같습니다. 자, 보세요. 이게 아마 리기다 소나무류 같은데요. 침엽수입니다. 자, 거기에 보세요. 버섯이 자라고 있습니다. 소나무 잔나비 버섯이죠, 그죠? 여기 하나 있다는 거는 또 주변을 보면 있을 텐데요. 반대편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혹시 더 있는지. 아이고, 이거 보세요. 아니나 다를까. 자, 위에 등이 아주 새까맣게, 그리고 약간 오렌지색 같으면서도 붉은색이 같이 들어있죠, 그죠? 자, 또 있을까요? 야, 여기 보세요. 야, 이거 자, 이쪽에서 비춰보겠습니다. 가표면이 전부 새까매졌죠, 그죠? 자, 이렇게 되면 이 소나무 잔나비 버섯은 성장을 다 한 겁니다. 자, 약성도 최고조에 달해 있을 때라서, 자, 이때 채취하면 어, 좋습니다. 어, 이렇게 새까맣게 되기 전에 에, 흰색이나 노란색이 많은 경우에는 아직 덜 성장한 거고요. 이렇게 가, 가장자리까지 거의 새까매졌을 때, 이때가 소나무 잔나비 버섯의 에, 채취 시기, 다시 말해서 약성이 제일 많이 함유되어 있을 때입니다. 자, 밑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밑면 아주 예쁘죠, 그죠? 지금 수축이 되어서 약간 안쪽으로 함몰된 듯이 보이는데요. 약간 짙은 아이보리색처럼 보이죠, 그죠? 자, 이 소나무 잔나비 버섯은요, 보시면, 자, 원래는 처음에 아주 혹처럼 동그랗게, 예, 약간의 연한 아이보리색으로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반원형을 거쳐서 지금의 모습처럼 약간 말굽 형식으로 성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 소나무 잔나비 버섯의 특징은요, 가표면을 자세히 보시면 층을 이렇게 이루고 있는데요. 자, 이 한 층이 한 해 동안 성장한 나이를 나타냅니다. 자, 일종의 나무에서의 나이테와 마찬가지죠, 그죠? 자, 그러면 자, 이 소나무 잔나비 버섯 같은 경우에는 자, 일 년, 이 년, 삼 년, 대략 한 삼 년에서 사 년 정도 성장한 것으로 그렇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랫동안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붉은 기운이 남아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아직까지 이런 잔나비 버섯은 더 성장을 할 겁니다. 조금 전에 본 소나무 잔나비 버섯처럼 이렇게 새까맣게 되었을 때 약성이 가장 많이 함유되어 있을 채취 시기라 보시면 됩니다. 이 소나무 잔나비 버섯의 자생지는요, 소나무류라든가 또는 전나무, 그런 침엽수의 고목에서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채취할 때 조심하셔야 될 거, 요 아래에 있는 부분 여기 있죠. 자, 이 부분이 자실층인데요. 이 자실층은 가급적이면 훼손되지 않도록 어떤 버섯이든지 약용버섯들은 요 아래에 있는 자실층 부분에 제일 많은 어, 유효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채취를 할 때라든가 손질을 할 때, 자, 이 부분이 손상되지 않도록 이 버섯을 한번 채취를 해 보겠습니다. 자, 딱 붙어 있어서, 오, 자, 채취를 했는데요. 하나의 주름 형태의 층이 한 해를 산 성장의 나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버섯은 보면 하나, 둘, 셋, 넷, 약 한 사 년 정도 성장한 그런 소나무 잔나비 버섯으로 보면 되고요. 자, 보세요. 아래면 보세요. 정말 이쁘죠, 그죠? 어, 색깔이 약간, 어, 원래 이렇게 건조되기 전에는 약간 연한, 어, 아이보리색인데, 예, 건조가 되면서 약간 짙은 아이보리색, 황토색 빛을, 어, 띠고 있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부분은 채취를 할 때라든가 손질을 할 때 가급적이면 손상되지 않도록, 어, 자실층을 잘 보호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이 소나무 잔나비 버섯은 한창 성장할 때 보면요, 아래에 물방울들이 맺혀 있습니다. 자, 그것을 일액 현상이라고 합니다. 버섯 자실체 내에서 나온 그런 성분이죠. 그리고 이 소나무 잔나비 버섯은 주로 침엽수에 있는, 어, 송진 성분이라고 하죠. 그죠? 그 송진 성분을 흡수하고 그렇게 성장을 하기 때문에 그 향도 아주 은은한 그런, 어, 송진 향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소나무 잔나비 버섯에는요, 라노스테롤, 에르고스테롤, 어, 트라메테놀산, 베타글루칸, 항히스타민 스테롤 성분 여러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그에 따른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대표적인 효능을 들어보면요, 어, 항암도 높고요, 항종양 저질도 오십 퍼센트 이상 되고요, 항염 특히, 어, 소화기계, 즉 장에 발생한 염증에 특별한 작용을 보이고요. 그리고 항균, 어, 그 중에서도 포도상구균의 대장균에 대해서 강력한 작용을 나타냅니다. 또한 암이나 질환으로부터 장력을 키워주는 면역력 증강작용, 그리고, 어, 혈액순환을 촉진해주고요, 혈압을 내려주는 그런 혈압 강하 작용도 있습니다. 어, 또한 혈당 조절과 췌장 손상 예방 효과까지 이, 밝혀져 있고요. 어, 그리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배출해주는 작용까지. 이 소나무 잔나비 버섯의 효능을 이용한 역사는 전 세계적으로 아주 오래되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유럽에서는 이 버섯의 향균작용을 일찍부터 알고 이 버섯 우리물에 음식을 보관해서, 어, 부패나 곰팡이를 방지하기도 했고요. 또 세균성 전염병에 이용한 그런 기록도 있고요. 그리고 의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히포크라테스도 말굽버섯과 잔나비버섯을 염증 치료에 이용했다는 그런 기록도 아직 남아 있습니다. 이처럼 약용버섯은 인류 전체의 소중한, 어, 약용자원이자 생활자원이고요. 앞으로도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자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주 다재다능한 버섯이죠, 그죠? 겨울에는 보시는 것처럼 자연 상태에서 완전 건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별다른 건조 과정을 거치지 않고요. 바로 약용버섯차라든가 아니면 버섯 담금주라든가 아니면 달여서 바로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나무 잔나비 버섯의 손질은요, 요 보면 숙주목에 붙었던 부분 있죠. 자, 이 부분들은 모두 조각칼 등으로 긁어내고요. 자, 위에 있는 부분은 문지만 살살 털고요. 자, 아랫면은 가급적이면 훼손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이 소나무 잔나비 버섯은 벌레들이 잘 먹지 않습니다. 그래서 굳이, 어, 찔 필요는 없는데요. 그런데 혹여 자, 이 버섯이 상당히 잘라보면 아주 그 가죽질처럼 질깁니다. 아, 그래서 잘 잘라지지 않는데요. 그럴 때는, 어, 스팀에서 십 분 내지 이십 분 정도 쪄서 조직을 연하게 만든 다음에 손톱만한 크기로 자르면 좋습니다. 이런 약용 버섯들은 가급적이면 잘게 자르거나 부수는 게 그 속에 유효성분을 우려내는데 훨씬 더 유용합니다. 그래서, 어, 약 손톱만한 크기로 자르면 되고요. 또 그것도 더욱더 충분히 우려내고 싶은 분들은 더 잘게 부수거나, 어, 자르면 됩니다. 그리고 이 버섯은, 어, 한 번 정도로 유효성분이 모두 우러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두 번에서 세 번, 뭐 아니면 다섯 번까지도 다시 끓여서, 어, 활용하시면, 어, 더욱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뜻하지 않게 천구백칠십 년대에서나 볼 법한 그런, 어, TV 수신기, 천구백칠십 년대에서 어, 소환된 듯한 또 그 아래에 자라고 있는 소나무 잔나비 버섯을 어, 소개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로 건강한 세상을 꿈꾸는 약용연구실천가 산가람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